고기를 죽었어이 사람아! 이곳은 바다. 바다에 나온 우리 말고는 아무도 이 일을 알지 못하지. 바다에서 일어난 일은 온전히 바다에서 묻는다. 아니면 고기밥이 될 수밖에. 허프인! 그래, 긴기니 도기 활짝이 됐어. 바다에서 오야말이 법이야! 또, 찍도 생리통에 개포 없이! 우엄마, 깜짝이요! 아, 고기한 고기님, 부활하셨어! 어, 하마터면 진짜 죽을 뻔했다, 복. 상상 이상의 천박한 손길에 고기한내 피부 세포가 경직돼버렸다 복. 아, 그럼 이제 상상 이상의 발길을 말보시지 그만해! 이것도 인연이라고, 특별히 그대들을 우리 왕국에 초대해 주지, 복. 나만치 고귀한 개법체들이 사방에 즐비한 보기만 해도 황송스러운 곳이지, 벅. 짠 거기에! 한국은 어떻게 갈수 있어? 물살에 몸을 맡기다 보면 언젠가는 도착하게 될 거다, 벅. 가는 방법도 거기에. 저딴 것들이 여태 별종을 안한 이유가 뭐지? 어, 마침 땅, 물살이 빠져금, 벅. 거기한 장은 만남과 헤어짐을 정확히 하는 법. 다음에 또 만나자. 빡빡빡빡 빡. 고객님, 고객님, 그 강을 건너지 마. 아우 그렇게 고기가 좋으면 같이 떠내려 가시던가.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배불러. 오, 난 쭈쭈대. 오, 그래도 배고파. 복수할 테다! 쭈루루쭈쭈쭈쭈루루쭈쭈쭈쭈루루쭈쭈쭈쭈루루쭈쭈살뺄 사람 손들어, 붙여, 헨서붙여 내가 언제든지 쭉쭉 탈게 부자기 군요 요 요.